오늘 말씀이 어떤 내용이냐 하는 것은 금방 읽으신 대로 느끼시고 알 수 있는 내용이죠. 다윗의 기도입니다. 다윗의 기도입니다. 이제 기도를 어떤 뭐 형식에 맞춰서 하는 것은 아니죠. 뭐 하나님 앞에 이야기를 하는 것이니까 그냥 내 마음에 있는 것을 그대로 아뢰면 다 기도라고 말할 수 있죠. 처음 교회 나오신 분이 기도를 한 번도 해보지 않았습니다. 네, 이제 기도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교인 한 분이 물어봤습니다. 어제 기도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예, 기도를 했어요. 어떻게 기도할지 모르니까 그냥 기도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냥 하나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뭐 이렇게 기도했대요. 그 말이 굉장히 애교가 있고 또 순진하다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좋은 의미로. 그처럼 하나님께 기도는 나의 마음과 생각을 아뢰는 겁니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어떤 형식을 정하기도 하죠. 기도를 어떻게 되느냐. 그 형식을 알면 또 도움은 되죠. 도움은 되죠. 그래서 옛날에 이런 선교단체에서 기도 훈련을 시킬 때는 이제 사도행전을 예로 들었습니다. 사도행전. 사도행전을 영어로 Acts라 그래요. Acts. Acts. A C T S. 그래서 이 Acts의 그 원리를 따라 기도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A는 adoration, 찬양이죠. 찬양. 그 다음에 C, confession, 고백. 그 다음에 T, thanksgiving, 감사. 그리고 S는 supplication, 간구. 뭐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의 기도도 앞에 나오는 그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감사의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 절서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찬양의 내용이고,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여러 내용이 들어있는데 특별히 거기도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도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어떤 형식을 갖추고 있어요. 근데 이제 형식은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어떤 내용이냐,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 기도가 아름답다는 겁니다. 아름답다. 아름답다는 것은 어떤 외형적인 그런 그 느낌을 가지고 아름답다 이야기할 때도 있지만 상당히 내용 하나하나를 뜯어보면 야, 참 이게 아름다운 기도다 하는 느낌을 갖게 합니다. 그러면 무엇이 아름다운가 하는 것을 제가 네 가지로 말씀드리겠는데요. 첫 번째는요, 지금 다윗은 자신이 바라는 것이 있었죠. 그 바라는 것이 무엇이었죠? 성전 건축이었잖아요. 성전을 짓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어제 본문을 통해서 무산됐습니다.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너는 성전을 짓지 마라. 내 때가 아니라 다음 때에 성전을 짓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짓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바람이 하나님에 의해서 거절된 것이죠. 거절되었지만 그 거절된 것을 다윗은 그대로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그리고 그 받아들인 모습으로 어떤 삶을 지탱하는 것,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죠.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어떤 기도는 하고 어떤 기도는 말아야 된다 하는 어떤 뭐 규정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은밀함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니까 하나님께 무슨 말을 못하겠습니까? 어떤 말이든지 내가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고 또 고달프면 고달프다고 말하고 또 기쁘면 기쁘다고 말하고 어떤 내용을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게 기도죠. 그럼 어떤 기도, 남을 미워하는 기도도 할 수 있잖아요. 아유, 내 옆에 누가 있는데 그 사람 진짜 진짜 미워 죽겠어요. 하나님, 그런 사람들은 좀 이렇게 벌을 안 내리십니까? 뭐 그런 기도도 할 수 있죠. 아유, 어떻게 믿음의 성도가 그런 기도를 하나. 아니, 성경 시편에 보세요. 그런 기도가 얼마나 많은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솔직하게 좋은 겁니다. 솔직한 게. 잘난 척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하지만 내가 기도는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에 있어서는 어떤 응답이든지 수용할 수 있는 자세가 필요하죠. 내가 어, 누구 미워서 막 밉다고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에이, 그만 좀 미워해라. 그만 좀 미워해라. 그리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줘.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나는 기도를 그렇게 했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니까 알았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기도의 그런 맥이 잘 이어지는 것이죠. 왜? 하나님은 나의 모든 기도를 다 들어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넓은 마음을 가지신 분이시고 완전하신 분이니까 또 그분이 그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넓은 의미에서 말씀하시니까 그때는 또 네, 알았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것이 기도죠. 근데 다윗의 모습에서는 그런 모습이 있단 말이죠. 기도를 했지만 무산됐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순응하고 따라가는 것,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죠. 두 번째는 그의 기도는 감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십육 절을 보면요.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뭐라고 그래요? 자신은 부족하지만 자신을 존귀하게 여기셨다 하는 것은 하나님께 이런 상황을 감사하는 거죠. 감사하는 거죠. 뭐 감사란 단어가 안 나오지만 감사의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거죠. 나는 부족하지만 나를 이렇게 사용해 주시고 나를 존귀하게 여겨주시니까 감사하다. 십팔 절을 보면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내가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이것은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감사에 대한 이야기죠. 자신을 사용해 주신 것을 감사하는 것. 이런 고백이 아름다운 것이죠. 늘 감사하는 것, 감사하는 것. 예전 서양 사람들은 이 기도를 들어보면요, 감사가 참 많아요. 감사가 많아요. 저 신학교 다닐 때 보면 이렇게 이제 늘 채플 시간에 이제 학생들이 다 이렇게 도, 기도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영국에는 이렇게 우리나라는 통성 기도를 많이 했는데 영국에서는 통성 기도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예, 기도를 하면 늘 돌림 기도를 해요. 돌림 기도. 그러니까 돌림 기도가 이렇게 순서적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그냥, 그냥 아무나 한 사람이 끝나면 한 사람이 이어서 하는 기도. 그러니까 채플 시간에 학생들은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어요. 한 사람이 기도를 끝나면 또 받아서 하고. 근데 그 기도의 내용을 보면 다들 보면 Heavenly Father, we thank you. 이렇게 하는 거예요. We thanks. 예? 그러니까 항상 thanks, thanks, thanks. 이게 많아요. 감사가 많아요. 음, 우리는 please give me <laughs> 달라는 게 많잖아요. 그다음 we thank you for making and giving us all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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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늘 감사하는 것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 이 감사하는 이런 모습이 아름다운 것이죠. 다윗에겐 감사가 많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고백하는 것이 아름답다. 고백이 있어요. Confession. 고백이 있는데 거기는 뭐가 고백하느냐. 이십 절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으시간, 같으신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주와 같으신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지금 누구를 제대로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있죠.
쭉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도 보면 계속 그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 사실은 신앙의 가장 중요한 맥락은 뭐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아는 겁니다. 우리가 묻는 것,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만약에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분이 아니면 그 하나님을 왜 믿어요? 하나님이 인간처럼 나약한 것이 있다면 그 하나님을 왜 믿어요? 물론 인간적인 것처럼 부분적인 신뢰는 가질 수 있지만 우리가 절대 신으로서 믿는 것은 그분이 완전하시니까, 완전하시니까. 그러니까 그 완전하신 분이 누군가, 내가 인생의 고통과 괴로움과 어려움이 있을 때도 아, 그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자체가 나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되고 그리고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길이시요, 나의 안내자시요, 어떨 때는 나의 친구시요. 하나님에 대한 명칭, 호칭이 얼마나 많아요. 왜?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다 이루실 수 있는 분이니까. 이것이 신앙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근데 이 중요한 부분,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을 다윗은 인식하고 있어요. 그 인식이 기도 가운데 잘 드러나잖아요. 그래서 아름다운 것입니다. 마지막 하나를 더 이야기하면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고 깨닫고 그 안에서 자신의 모습을 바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의 내용은 하나님을 바로 인식했다면 기도하는 나에 대한 인식을 갖는 것이 중요하죠. 그 인식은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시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가? 하나님이 관심 갖는 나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 또 실제로 나 자신을 바라볼 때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그런 것을 아는 것, 인식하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신을 안다는 건 중요하죠. 자신의 집을 견고하게 하신다는 말씀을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어, 자신의 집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하우스가 아닙니다. 그냥 내가 교형이 지은 집이 아니라 내 어떤 가게, 후손들로 이루어질 그 이런 것들을 견고하게 하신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고 기도하겠다고 고백하잖아요. 이것은 뭐예요? 아, 자신은 음, 이런 존재구나. 하나님 나를 사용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기도하겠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알게 하신 것을 감사하며 기도하죠. 그는 이 모든 것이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복. 하나님이 알게 하셨다. 복이다. 그래서 이 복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이십칠 절을 보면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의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다 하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까? 복을 주셨습니까? Already. 이미 주셨어요. 주셨어요. 근데 이미 주셨는데 사람들은 자꾸 복을 달라 그러죠. 어, 하나님 오늘도 복을 주십시오. 야, 내가 복을 이미 다 줬는데 또 달라 그래. 이미 줬어. 복이라는 게 뭐 한 번 주면 계속 이어지는 거지. 에? 그냥 뭐 딱 끊기는 거 아니야. 복을 줬어. 아, 아닙니다. 복 주신 것 같지 않아요. 복을 주십시오, 주십시오. 아, 줬다니까. 안 주셨다니까. <laughs> 그죠? 아, 주셨으면 왜 그래야 돼? 삶이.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요? 복을 주셨다는데 복 받은 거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요. 아니야. 가만히 생각해봐. 너에게 복을 주고 지금도 복을, 복은 진행되고 있어. 그러잖아요. 근데 그 진행되는 것을 모르면 감사가 없죠. 늘 불만이고 늘 달라 그리고 왜 그러냐 그리고. 하지만 이미 주신 복을 알면 아, 감사해요. 근데 복을 주셨는데 왜 이렇게 힘든 일이냐? 힘든 가운데 이루어지는 복이기 때문에, 그리고 복을 향해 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것에서 고난이 있지만 감사하잖아요. 근데 이 복의 진정한 것을 알아서 감사해요. 그게 후손들에게 이루지를 아직 되어지지도 않은 거지만 감사하잖아요. 왜? 이미 주신 복이라고 말씀하시니까. 자, 그렇다면 이것이 다윗의 얘기로 끝나면 안 되고 우리들의 이야기가 돼야 되고 우리들의 기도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다윗의 기도가 아름다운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아름다우려면 어떠한 기도가 돼야 되느냐? 다윗이 한 기도죠. 늘 감사가 있고 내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내가 어떤 존재를 알고 신앙생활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복의 의미를 알고 따라가는 기도를 하고 있다면 우리는 진짜 아름다운 기도를 하는 사람들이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이죠. 그렇다면 아름다운 기도는 뭐냐? 크게 다시 한번 정리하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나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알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이 Don't worry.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를 책임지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책임지는 것 같이 안 보일지 모르지만 긴 인생의 안목을 가지고 바라봐. 그리고 세월을 지내고 봐. 그동안 하나님의 도움 없이 살지 못했다는 걸 알게 될 거야. 그렇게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나를 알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니까 하나님께 매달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를 아니까 매달리는 거예요. 나를 보면 부족해요. 넘어지고 바보 같고 참 부족한 게 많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매달리는 겁니다. 내가 부족해서 매달리기도 하고 하나님이 완전해서 매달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래서 기도하지만 또 그래서 순종하는 거죠. 내가 모든 걸 독립적으로 내가 하겠다 그러면 한계가 있어요. 하지만 나는 독립이 아니라, 예? 우리가 일반 사람과의 생활 가운데 독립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은 독립은 별로 안 좋아하세요. 독립하지 마라. 나를 절대 의존하라. 날 꽉 잡아라. 예? 절대 의지해. 절대 따라오고 잡고, 예? 절대 순종하고. 예? 인간에게는 종으로 살면 안 좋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진짜 노예로 사는 것, 종으로 사는 것. 근데 하나님의 노예가 종이 되면 하나님이 인간이 막 이렇게 그런 뭐 잘못된 그릇된 것을 가지고 하나요? 하나님 늘 선한 것으로 베푸시고 인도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면 그것이 진정한 신앙의 가치다. 신앙에는 독립이 아니라 의존하라, 의지하라, 믿고 따르라, 순종하라, 이 말씀을 합니다. 그런 자세에서 기도가 이루어진다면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기도하죠. 독립이면 기도 안 해요. 예? 독립이면 기도 안 해요. 독립이면 기도도 독립, 신앙도 독립, 다 독립이야. 내가 잘났다고. 그러면 그건 불신앙으로 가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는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 의지하는 속에서 늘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외치는 찬양과 감사, 이것은 아름다운 것이죠. 아름다운 것이죠. 그래서 진정한 성도에게는 기도가 끊이지 않아요. 그리고 말씀이 끊이지 않죠. 말씀을 들어야 하니까. 그리고 또 들은 말씀을 또 하나님께 아뢰고, 그리고 고백하고 또 듣고 하니까 오늘 아름다운 기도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모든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가기를 진정 바라겠습니다. 기도.